여러분, 혹시 멸종이라는 단어 들으면 어떤 기분이 드세요? 뭔가 좀 씁쓸하고 슬프고 심지어는 무섭기까지 하죠. 오늘은 그런 멸종 위기에 놓인 동물들 중에서도 특히 이 녀석들은 진짜 사라질 수도 있겠는데 싶은 녀석들 탑10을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멸종위기 동물들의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 10위는 바로 수마트라 오랑우탄입니다. 으아, 이름부터 뭔가 동남아 느낌 물씬 풍기지 않나요? 얘네는요, 진짜 똑똑하기로 소문난 영장류예요. 나무 위에서 어찌나 자유롭게 뛰어다니는지 마치 인간 미니미 버전 같아요. 근데 불법 벌목과 팜유농장 개발 때문에 서식지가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안타깝죠? 9위는 코뿔소입니다. 뿔 때문에. 코뿔소 뿔이 그렇게 귀한 건가 봐요. 밀렵꾼들이 뿔을 노리고 마구잡이로 잡아들여서 멸종 위기에 놓였대요. 특히 아프리카 코뿔소는 멸종 직전까지 갔다가 겨우겨우 개체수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래요. 흑흑 코뿔소들아 힘내. 8위는 북극곰입니다. 덩치는 산만해도 귀여움으로 지구 정복할 기세인 북극곰. 얘네는요, 지구온난화 때문에 얼음 위에서 사냥을 못해서 굶어 죽는 경우가 많대요. 7위는 검은 코뿔소입니다. 코뿔소 너 또 나왔구나. 불행하게도 뿔 때문에 멸종 위기에 놓인 건 다른 코뿔소들과 똑같아요. 아프리카의 검은 코뿔소 제발 살아남아줘. 6위는 푸른 발부비입니다. 이름부터 뭔가 귀엽지 않나요? 춤추는 걸 좋아해서 짝짓기 할 때 엄청난 춤사위를 보여준대요. 근데 기후변화와 먹이 부족으로 인해 개체수가 급격히 줄고 있대요. 푸른 발부비 춤은 계속 춰야지. 5위는 사막여우입니다. 앙증맞은 귀가 매력적인 사막여우. 얘네는 사막에서 살기 때문에 더위와 건조함에 강해요. 그런데 인간들의 무분별한 사냥과 서식지 파괴 때문에 멸종 위기에 놓였대요. 사막여우 너의 귀는 소중해. 4위는 고릴라입니다. 덩치값 못하고 은근히 섬세한 고릴라. 얘네는 인간과 유전자가 98%나 같대요. 그래서인지 인간의 활동으로 인한 피해를 고스란히 받고 있대요. 서식지 파괴, 밀렵, 질병 등등 고릴라, 우리랑 비슷해서 더 마음이 아프네. 3위는 바다거북입니다. 바다의 수호신 바다거북. 얘네는 바다를 엄청 좋아해서 평생 바다에서 산대요. 그런데 플라스틱 쓰레기 때문에 고통받고 알을 낳을 곳도 부족해서 멸종 위기에 놓였대요. 바다거북 우리가 미안해. 2위는 호랑이입니다. 늠름하고 멋있는 호랑이. 얘네는 한때 전 세계에 엄청 많이 살았는데 지금은 멸종 위기에 놓여서 멸종 직전까지 갔대요. 밀렵과 서식지 파괴 때문에 호랑이들은 점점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어요. 호랑이 넌 나의 로망. 대망의 1위는 코알라입니다. 아니, 코알라가 1위라고요.
귀여움 끝판왕 코알라. 얘네는 호주에서 유칼립투스 잎만 먹고 살아요. 그런데 산불과 서식지 파괴 때문에 개체수가 급격히 줄고 있대요. 코알라 너 없으면 안 돼. 자, 이렇게 해서 멸종 위기에 놓인 동물들 탑10을 알아봤습니다. 어떠셨나요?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죠. 우리 모두 이 동물들을 위해 작은 실천이라도 해보는 건 어떨까요? 환경보호 어렵지 않아요. 우리 모두 지구를 지키는 히어로가 됩시다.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